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3월 22일 금요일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파월 의장의 비트코인 관련된 정책 발표로 인해서 오늘 새벽에 신규 상장으로 인해서 세력의 입성이 유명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 다시 출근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국 세력들이 끌어올려주는 대박 코인이 하나 터져 나왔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반드시 요 코인 집중해서 단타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임부장 방송한 지 300일 되는 날입니다. 자, 300일 기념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요 땡땡땡땡 코인 무료로 추천해 드릴 거니까, 자, 300일 축하한다는 마음 담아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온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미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 허가가 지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습니다. 게다가 해당 코인 신규 상장 이후에 중국 세력들이 해당 코인을 폭풍 매수하기 위해서 입성하는 모습까지 제가 포착을 했죠. 게다가 바이든 미국 ETF 공식 인정 호재까지 있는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함께 끌어올려주고 있는 신규 상장 코인이라는 거죠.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슬금슬금 움직이면서 세력들이 해당 코인 오늘 새벽에 그냥 폭등시키려고 총알 준비까지 마쳤다는 거죠. 본격적으로 오늘 새벽부터 세력들이 살살살 들어가면 대략적으로 80에서 많게는 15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그야말로 3월에 폭등할 코인이란 거죠. 그야말로 파월 의장 덕분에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 코인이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이 미국 발표 이후에 딱 입성하면서 그야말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중국과 미국이 함께 끌어올려주니까 단기간에 80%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요 코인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단타로 한 80% 먹고 딱 나오셔야 됩니다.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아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세력들의 펌핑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거지 뭐 코인 관련해서 기술력이 뛰어나서 오래오래 올라갈 코인 아니다. 그냥 오늘 새벽에 단타 치고 수익 먹고 딱 쪽내야 되는 코인입니다. 아시겠죠? 저랑 약속하세요. 절대 욕심내지 말고 오늘 80% 정도만 먹고 단타로 나오셔야 됩니다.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 입성 이후에 폭등이 나올 거고 제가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오늘 코인으로 새벽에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이 입성해서 해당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고 오늘 새벽에 미국 신규 상장 발표 이후에 중국 세력 입성하면 그야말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죠. 자, 차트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이 차트 보고 느끼셨을 겁니다. 아, 세력들이 장난질 치고 있구나. 조만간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다. 근데 그 폭등이 언제 나오냐? 미국 파월 의장의 발표 직후인 바로 오늘 새벽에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약속 있고 술 먹으러 나가고 싶어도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들이 끌어올릴 테니까 그때 딱 컴퓨터 앞에 앉아 있다가 아니면 핸드폰으로라도 단타 쳐서 수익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줄 때 먹어야지 여러분들 언제 수익 낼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호재로 올라가는 코인 위주로만 매매하면 여러분들 코인으로 돈 벌 수 있습니다. 괜히 엄한 거에 꼬라박지 말고 수익 나오는 이런 코인 위주로 매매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힘이라고 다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폭등이 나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제가 100% 무료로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이제 토요일, 금요일 기습 신규 상장으로 미국 정부 움직임이 지금 유력하고 파월 의장의 발표와 중국 거래소 승인과 동시에 새벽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할 코인이죠. 그 시간은 언제다? 시간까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잖아요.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들어올 거다. 대략적으로 600에서 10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욕심내지 말고 80%에서 150% 정도만 수익 내고 나오는 거 저랑 약속했습니다. 괜히 욕심내다 물렸다가 임부장 개새끼 나쁜 놈 이렇게 욕 좀 하지 마세요. 제가 욕심내지 말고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리잖아요. 좀 제가 시킨 대로 하세요. 아시겠죠? 밥상은 제가 차려드립니다. 자, 임부장이 가져온 요 땡땡땡땡 코인, 오늘 새벽에 나오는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코인 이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숫자 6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의 입성으로 한번 폭등이 나올 폭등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이랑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목표가, 그 다음에 새벽 몇 시까지 다 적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요번 기회에 반드시 참여해서 여러분들 줄 때 수익 먹으세요. 밥상 제가 차려드리니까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욕심내지 말고 오늘 단타로 수익 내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뭐 밤이든 새벽이든 오늘 같은 경우 좀 특수한 날이니까 깨있을 거예요. 깨있다가 실시간으로 문자 오는 그 즉시 5분 이내에 해당 코인이 어떤 건지 답장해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더욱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